포도나무와 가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예수님은 포도나무와 가지 알레고리를 말씀하시며 틀림없이 이스라엘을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 땅에 심으신 좋은 포도나무가 바로 이스라엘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새로운 공동체 사이의 연속성을 염두에 두고 계셨습니다. 여기서 핵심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즉, 포도나무가 많은 포도를 맺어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이 풍성하게 열매 맺기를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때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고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전도는 분명 그리스도인들의 중요한 소명입니다. 하지만 성경의 여러 구절을 비교해 볼 때 하나님의 포도원에 맺힌 포도는 정의와 의로움입니다. 반면 신약에서 성령의 열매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 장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골로새서 일 장 십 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첫째, 잔가지를 쳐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포기할 줄 모르는 정원사이십니다. 그분은 열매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잘 손질하십니다. 이러한 가지치기는 고난의 장면을 연상시킵니다. 또한 과격한 과정이기도 합니다. 대개 가을이 되면 덤불이나 관목은 또다시 잘려나갑니다. 풋내기의 눈에는 아주 잔인해 보이는 일입니다. 때로는 들쑥날쑥 잘려나간 자국이 보이는 벌거숭이의 그루터기만이 남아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시 봄이 오고 여름이 오면 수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가지치기를 하는 날카로운 칼은 안전한 손에 들려 있습니다. 어떠한 고난은 거룩함을 이루는데 필수 불가결한 요소입니다. 둘째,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본질적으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와 유기적으로 연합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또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은 이미 만들어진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발전시킨다는 의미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관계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상호적인 관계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위해서는 그분이 그렇게 하시도록 자리를 내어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주님이자 생명을 주신 그분이 더 합당한 자리에 거하시도록 말입니다. 한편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라일 주교가 잘 표현해 주었습니다. 내 안에 거해라. 내게 매달려라. 내게 꼭 붙어 있어라. 나와 친밀하게 교제하는 삶을 살아라. 내게 점점 더 가까워져라. 모든 짐을 내게 맡겨라. 너의 모든 무게를 내게 실어라. 단 한순간도 나를 놓지 말아라. 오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